성경 저자 중에서 인생에 대해서 가장 많이 생각한 사람이 누굴까? 저는 솔로몬이라고 생각합니다. 솔로몬은 인생에 대해서 깊은 명철을 하죠. 그래서 전도서에 헛되고 헛되기 헛되도다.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헛된가라는 것을 그가 고백을 하지요. 그러면서 전도서 8장에 그가 인생의 지혜에 대해서 논합니다. 사실 솔로몬의 닉네임이 지혜잖아요. 지혜의 왕인데 그가 인간의 지혜에 대해서 논해요. 그러면서 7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냐? 그렇게 시작해요. 참 재밌잖아요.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을 통치하겠습니다 하고 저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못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솔로몬이 전도서 8장에서 인생을 논하면서 그러잖아요. 장래일을 가르칠 사람이 누가 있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장래일을 모른다. 인간의 지혜의 약점이 뭐냐? 남에겐 충고할 수 있어요. 남에겐 이렇게 해보라고 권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 장래는 점칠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장래를 자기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인간 지혜의 한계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예를 들어요. 8절부터 예를 드는데 세 가지 예를 들어요. 그러면서 첫 번째 예를 이렇게 얘기하죠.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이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하게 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인간이 지혜로 할 수 없는 게 뭐냐? 바람의 움직임을 손댈 수 없다는 거예요. 죽음을 손댈 수 없다는 거예요. 전쟁이 밀려와서 그 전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해낼 수 없다는 거예요. 전쟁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선인, 악인 아무 관계 없어요. 전쟁이 나면 죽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 세 가지 예를 들면서 바람과 죽음과 전쟁에서의 벗어나는 거, 사람의 지혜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인생은 장래를 알 수 없다는 면에서 인생은 퍼즐하고 비슷해요. 퍼즐하고 어떻게 같은가? 여러분 한 1,000개, 5,000개 이런 퍼즐을 맞춰보죠. 앞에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대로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니까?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남이 사는 인생을 봐요. 그리고 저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나요? 아무리 애들한테 좋은 얘기해도 애들이 따라가던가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생의 퍼즐처럼 앞에 맞춰가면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는 거, 함정이 있는 거, 그게 인생의 퍼즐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큰 그림을 갖고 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사자가 이야기하는 것부터 시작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이러하다. 그리고 이 전쟁의 퍼즐을 맞춰가기 시작하죠. 우리가 인생에 하나님이 큰 그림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요셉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보죠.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고 애굽으로 팔려갈 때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옷 뺏기고 옷 벗겨지고 웅덩이 속에 빠져서 자기가 벌거벗은 채 부르짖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근데도 형들이 그를 팔아먹죠. 그래서 그 사람 상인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갈 때 요셉의 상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들이 팔았어요. 노예로. 그래서 17 나이에 외국에 가가지고 밑바닥에서 언어부터 배워야 돼요. 그 얼마나 힘든 과정을 노예로 살면서 겪어요. 그게 뭐냐? 인생의 퍼즐이야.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내 삶이 어떻게 될까? 이 상처 입은 마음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까? 그런데 그렇게 애굽에 가는 게 요셉의 결단이나 요셉의 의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큰 그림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창세기 50장 끝나면서 뭐라고 고백해요? 나를 여기 보내신 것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 큰 고백을 이루기까지 요셉의 그 많은 세월에 삶의 퍼즐이 얼마나 컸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큰 그림을 갖고 있고 우리는 생애를 살아가면서 왜 이런 일이 생길까 하고 인생의 퍼즐을 맞춰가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다윗도 선지자 사무엘에 의해서 머리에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골리앗에 죽였을 때만 해도 그의 인생은 정말 승승장구했습니다. 왕의 사위가 됐고 민중의 지지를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됐어요? 광야로 누구한테 쫓겨요? 장인이 쫓아내잖아요. 장인이 그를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잖아요. 그런 인생의 퍼즐, 어떻게 광야 생활을 하면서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것이 다윗의 인생의 퍼즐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다윗의 광야 10년, 그것이 없었다면 그는 훌륭한 성군이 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를 훈련시키죠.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퍼즐이지만 하나님은 큰 그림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인생의 퍼즐 속에서 유일하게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인생은 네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나를 바라봐야 된다. 왜냐하면 네가 나의 사랑받는 피조물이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훈련을 하게 되죠. 그래서 교만에서 빠지지 않게 하고, 그리고 낭망하지 않고 인생을 쭉 걸어갈 수 있는 힘은 뭐냐? 내 인생의 퍼즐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이것이 신앙이에요. 신앙을 복잡하게 어렵게 표현하지 아니하고 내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그분이 내 인생을 하나하나 인도하고 계시다는 확신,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믿음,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신뢰, 그것이 신앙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없는 신앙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열왕기상 20장은 19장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시작은 어떻게 시작돼요? 로뎀나무 아래서 엘리야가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했을 때 노뎀나무 아래서 먹이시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이 그를 시내산으로 불러주시죠. 그래서 40일 주야 밤낮을 걸어서 시내산에 가서 진정한 변화가 시내산에서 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 가지 사명을 시내산에서 회복시키시죠. 그 중에 하나님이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를 불러서 너를 대신해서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래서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근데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들은 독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이것을 어떻게 이루실까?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게 하셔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실까? 그리고 예후에게 어떤 방법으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할까? 엘리사는 어떻게 부르실까? 하고 독자가 궁금증을 갖게 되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나한테 그 말씀을 주셔요. 그러면 궁금한 게 그거죠. 하나님이 이 약속을 어떻게 이루실까? 그게 궁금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요. 근데 말씀을 주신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는 방법을 숨겨두셔요. 그런 면에서 인생은 퍼즐이에요.
하나님이 다 가르쳐주면 좋잖아요. 너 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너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줄 거다라고 얘기하면 얼마나 인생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주신 다음에 그 말씀을 이루어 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의 자신의 주권에 두셔요. 언제 이루실지, 어떤 방법으로 이루실지, 아니면 어떻게 하실지 그 방법을 하나님이 쥐고 계셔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죠. 이런 관점에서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이 역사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독자는 궁금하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선지자가 되게 하시죠. 이제 남은 사람이 누구냐? 이제 하사엘과 예후 이 두 사람이 남았습니다. 원래 아람 왕은 벤하닷인데 하사엘이 어떤 방법으로 왕이 될 건가 궁금한 거죠. 벤하닷이라는 강력한 현재 국가의 왕이 있는데 하사엘이 어떻게 왕이 될 건가? 그 다음에 아합이라는 강력한 왕이 있는데 이 아합이 꺾어지고 어떻게 예후가 왕이 될 건가? 그게 이제 독자들은 궁금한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이 당신의 뜻을 이룰까? 그 역사의 진행 방법을 궁금해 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흥미를 갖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역사를 이루실까 하고 점점 성경 속에 우리가 깊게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서 예후가 왕이 되는 건 열왕기하 9장에 나오고요. 하사엘이 왕이 되는 건 열왕기하 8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열왕기 19장에서 20장에서 우리가 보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제 열왕기하 8장과 9장에 가면 예후와 하사엘이 왕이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하사엘이 이제 왕이 되는 시초, 벤하닷이라는 왕이 엄청난 32개의 국가와 연합해서 사마리아를 쳐들어왔는 그 승승장구하는 그 벤하닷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그 순간에 자신의 죽음의 씨앗이 그 전쟁 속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 그래서 하사엘이 왕이 되는 첫 번째 단추가 뭐냐? 바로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침공한 이야기다. 그렇게 역사는 진행되고 있죠. 그러면서 참 거대한 역사 속에 이 왕의 붕괴, 가장 교만, 가장 높은 지위에 엄청난 권세를 행하고 있는 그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막강한 권세 속에 밑바닥부터 조그맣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아람왕 벤하닷이 군대를 이끌고 사마리아를 포위해서 아합 왕에게 한껏 교만을 부리죠. 그래서 벤하닷은 이 전쟁에서 두 번 지고 22장에 한 번 더 져요. 이런 거듭된 실패에서 결국 국력이 약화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사엘에게, 자기 부하인 하사엘에게 죽음을 당하게 되죠. 이런 면에서 19장과 20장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아닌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교만하고 그가 그의 교만을 보여주죠. 어느 정도로 그가 교만한가? 12절 한번 보세요. 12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벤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 하매 곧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쳤다. 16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취했다. 이게 이제 교만이죠. 전쟁 나왔는데 사마리아 성을 앞에 두고 전술을 연구한 게 아니라 술을 먹고 취해 있다. 이건 따놓은 당상이다 그거죠. 이건 뭐 전쟁도 아니다 이렇게 교만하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나 한번 20절 한번 보세요. 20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18절입니다. 18절에 이제 사마리아 성에 사람이 나오는 걸 보고 그가 한 말입니다. 18절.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어떻게 했어요? 사로잡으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사마리아에서 사람이 나오는 걸 보고 그들이 화친하러 나와도 죽여라, 전쟁하러 나와도 죽여라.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가 누구한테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한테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것이 교만입니다. 교만. 그것이 이제 참 문제죠. 그래서 정오라면 12시인데 12시에 술에 취해 있고 거기서 사람들이 나오니까 화친하러 나와도 죽여고 전쟁하러 나와도 죽여라. 자기가 이 전쟁에서 주권자예요. 자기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질 거를 전혀 생각하지 않은 거, 그게 뭐냐? 교만이에요. 교만. 그래서 교만이 하늘을 찔러, 그게 이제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벤하닷은 이런데 아합은 어떤가? 이제 전쟁하는 아합은 어떤 모습일까? 아합은 어떻게 이 강력한 군대를 이길 수 있었을까? 13절의 비밀이 있죠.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 아합 왕에게 나와 이르되, 그 다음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열왕기상 저자가 이 역사를 전개해 가면서 끊임없이 하고 싶어하는 말은 뭐냐? 왕이 세상을 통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 왕이 세상을 통치하지 않고 내가 이 세상을 통치한다. 그것이 열왕기서의 역사관이에요. 그 저자는 인간 왕들의 교만과 인간 왕들의 실패, 인간 왕들의 연합, 이런 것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죠. 시편 2편에 세상 왕들이, 군왕들이 모여 있으나 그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아합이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서 오늘 내가 너에게 이 큰 군대를 넘기겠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열왕기서의 신학 사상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열왕기서를 읽는 첫 번째 독자는 누구냐? 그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신 첫 번째 메시지는 뭐냐? 이스라엘의 멸망이 우연이 아니라 나의 역사고, 그리고 바벨론에 너희가 가 있는 것이 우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았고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체험한 사람인데, 그때 느끼는 의문이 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가? 그거에 대한 강력한 질문에 대한 답이 뭐냐? 하나님은 여전히 성전이 무너졌어도 예루살렘이 함락됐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을 통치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그들이 바벨론에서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열왕기서를 읽으면서, 아, 정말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합 왕 뒤에 예후가 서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됐고, 교만한 벤하닷이 죽고 하사엘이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됐다는 것을 알게 되죠. 왜냐하면 역사가 이미 끝났거든. 그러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와서 그들이 보면서 자기네 나라 역사를 뒤돌아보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가 사람의 손에 결정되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메시지를 듣는 것처럼 오늘을 사는 우리가 불안한 게 얼마나 많아요. 그렇잖아요.
얼마나 많은 불안과 얼마나 많은 염려가 사회 속에 우리가 존재하면서 살아. 특별히 팬데믹 이 시대를 지나면서 정말 얼마나 많은 미래라는 것이 얼마나 불안해요. 어린아이들이 마스크 쓰는 세대가 됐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만나서 허그하고 손잡고 이런 시대가 아닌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이제 더 그런 시대를 살아갈, 또 그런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여전히 느끼는 의문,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셔요. 하나님 이 땅을 여전히 통치하고 계셔요. 그 면에서 우리는 평안을 얻게 되고, 거기서 우리는 안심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평안을 얻겠어요? 돈? 자녀? 직장? 어떤 걸 가지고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이것이 영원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분명하게 아합에게 얘기하시죠. 내가 오늘 네 군대를 네 손에 넘겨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하신 것처럼 이 팬데믹 시대에서도, 이 시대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본문에서 두 가지 교훈을 받게 돼요. 그 첫 번째 교훈은 아합에 대한 겁니다. 본문에 보면 아합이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으로 나와요. 14절 한번 볼까요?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이 17절을 보면 누구하고 누구하고 지금 대답하는 거죠? 아합이 누구하고 대답하는 거예요? 선지자하고 대답하는 거죠. 이 장면을 보면 이거 우리가 이거 아합이 아니라 다윗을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다윗이 전쟁 나갈 때 이렇게 하거든요. 하나님, 내가 나가리까? 나가라. 언제 나가리까? 나무에 걸음소리가 들리거든 나가라. 이게 이제 그 다윗의 유명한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아합이 지금 그렇게 하나님과 사자와 함께 이렇게 교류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만 보면 야, 이거 아합의 신앙이 이렇게 좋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누가 시작하리까 그랬더니 왕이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그 말대로 아합이 나가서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합이 다윗 왕과 비슷한 모습으로 나와요. 그럼 우리 물어봐야 돼요. 그럼 아합이 신앙이 좋은 사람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합이 신앙이 좋은 사람인가요? 여러분 이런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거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하고는 정말 다른 거예요. 종교는 뭐냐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게 종교예요. 믿음은 뭐냐? 신앙은 뭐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신앙이에요. 아합은 아주 퍽이나 종교적인 사람이에요. 그는 자기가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을 이용하고 싶고 하나님을 이용하지요. 그래서 그는 믿은 게 아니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종교의 두 가지 특성이 뭐냐면 신의 힘을 빌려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가 신을 기쁘게 할 수 있어서 그 힘을 내 힘으로 쓸 수 있는 게 종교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갖고 있는, 자기가 경배하는 그 우상이 갖고 있는 힘을 자신의 것으로 사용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종교의 특성이죠. 이게 종교의 핵심인데 아합은 철저하게 종교인이에요. 그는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았고 이렇게 선지자를 의지했습니다. 이랬던 아합이 21장에 가면 나봇을 죽이죠. 포도원을 빼앗고, 그때 나봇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우리 조상한테 준 기업을 당신한테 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죽여버려요. 이세벨이 죽일 수 있도록 허용하고요. 그게 뭐냐? 20장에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한 것 같이 보였던 아합이 21장에서는 철저하게 자기 목적대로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죠. 그게 뭐냐? 종교의 종교. 교회에 신앙심이 있는 거냐, 아니면 종교심이 있느냐, 그건 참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판단해야 할 이슈죠. 정말 종교인지 믿음인지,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얼마나 순종하는 건지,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건지, 그거를 살펴봐야죠. 그래서 아합은 하나님을 이용했어요. 그게 이제 종교의 본질을 보여주죠. 또 하나 교훈은 하나님이 숨겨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본문에 기술된 전쟁의 기술이나 방법은 아주 생동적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고관의 청년들 232명이 앞장을 섭니다. 그 다음에 이제 7,000명이 따르고, 그 다음에 왕의 정규군이 나가서 싸워서 이제 승리하게 되는데, 21절을 한번 보죠. 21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이스라엘이 가장 두려워했던 아람의 무기가 뭐였을까요? 이스라엘이 가장 두려워했던 아람의 무기가 뭐였어요? 그게 병거예요, 병거. 근데 그 병거를 어떻게 했냐면 쳤다. 그래서 전쟁 기술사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냥 이겼다 그러지 않고 상세하게 뭐부터 쳤다 그래요? 병거부터 쳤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말과 병거를 치고 이렇게 하죠. 이 승리의 백미는 뭐냐? 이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러셨구나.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내가 숨겨뒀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왜 나만 남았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엘리야의 인생의 퍼즐이었잖아요. 다 죽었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그럴 때 그 인생의 퍼즐에 대해서 하나님이 7,000명을 내가 남겨뒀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숨겨뒀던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 7,000이 곳곳에 있었고 지금 이 승리를 이끄는데 그들이 쓰임받고 있죠. 신앙의 교만이 뭐냐면 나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요. 그게 신앙의 교만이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정말 신실한 당신의 백성들을 아합 시대같이 부패하고 가장 바닥에 떨어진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쓰시는 7,000명의 사람들을 숨겨두셨어요. 따라서 어느 날 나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고 나만 뭔가를 잘한다고 생각할 때 그건 교만에 떨어진 증거예요. 하나님은 나보다 더 훌륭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을 많이 이 세상에 두고 계셔요. 그래서 교회가 부패한 것 같고 세상이 참 썩어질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그 안에 정말 더 순수하고 더 성결한 당신의 백성들을 키우고 계셔요. 사람들은 묻습니다. 팬데믹 시대 이후에 교회가 어떻게 될 건가? 또 앞으로 한국 교회가 다음 세대가 없는데 어떻게 될 건가? 라고 걱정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그때도 살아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셔요. 따라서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소망은 인간에게 있지 않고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이곳에서 대면에서 예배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인생의 어려움과 인생의 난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게 해 주옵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짐을 믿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하는 믿음의 충만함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운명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의 길을, 신앙의 길을 바로 걸어가고 차분히 소걸음처럼 걸어가는, 좌로 우로 방황하지 아니하고 꾸준히 십자가를 바라보고 걸어가는 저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보배로운 피를 흘려 구원의 주님이 되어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예배한 성도들의 심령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